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이터널이라는 팽이를 접어볼 거예요. 이 팽이가 공격형입니다. 준비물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준비물은 색종이 세 장입니다. 이제 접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. 먼저 프레임을 접어보겠습니다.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. 근데 새로운 방법이 있습니다. 먼저 대각선으로 이렇게 두 번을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, 아니 두 번 접어주는 게 아니라 한 번 펼친 다음에 여기를 접고 접고 해서 이렇게 펼치면 이렇게 가로 세로 대각선이 만들어집니다. 그 다음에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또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 종이접, 종이접기의 달인 엄똥님도 오셨어요, 오늘은. 그 다음에 모두 펼친 다음에 이렇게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, 그 다음에 이 선을 이용해서 이런 지붕 모양이 되도록 이렇게 밖으로 벌려서 프레임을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 만들면 그 다음에 여기를 벌려서 이렇게 사각주머니를 만들어주세요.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
이렇게 되셨다면 여기 있는 부분을 밖으로 벌려, 벌려서 접어줬다가, 아니, 안 벌려 접어줘도 되는데, 어, 여기를 벌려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다시 덮어주세요. 그 다음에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반뿔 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요쪽, 요쪽을 이렇게 벌려서 접어주세요. 이렇게 뿔 모양이 되도록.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럼 이런 모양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선에 맞춰서 이런 반뿔 접기를 또 해주세요. 안겹, 안쪽 겹으로. 그 다음에 이쪽을 위로 올려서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 아, 이게 아닙니다. 여기 선을 위에서 선을 향해로 이렇게 사-, 삼각형을 접어준 다음에 위로 올려주세요. 그 다음에 삼각형에 맞을 만큼만, 이만큼만 이렇게 반뿔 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이렇게 덮어, 덮어주세요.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 다 접으셨다면 코어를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밖으로 벌려서 접어주세요.
이렇게 접으면 프레임이 완성됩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특이한 색 색종이로 가로 세로 대각선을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뒤집어서 가, 방, 가운데 오도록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 이렇게 한 다음에 반뿔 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 네 군데 다 이렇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다 하셨다면 이렇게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뒤로 돌려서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 그러면 windmill 코어가 완성됩니다. 프레임에다가 windmill 코어를 꽂아주세요.
그 다음에 코어 부분을 바깥으로 벌려서 접기 전에 이렇게 삐뚤어져 있으면 살짝 여기를 움직여야 되는데 찢어질 수도 있습니다. 됐, 살짝 삐뚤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움직여서 한 다음에 코어 부분을 바깥으로 벌려서 접어주세요. 그러면 이터널과 이터널의 프레임과 코어가 완성됩니다. 그 다음에 그립을 접어보겠습니다. 먼저 가로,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. 음, 가로, 세로 대각선으로 접으셨다면 그 다음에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펼친 다음에 방석 접기 한 선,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꼭지점을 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덮어주세요. 그 다음에 위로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 그러면 그런 다음에 뒤로 돌려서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밖으로 벌려서 접어주세요. 그럼 이렇게 멋진 모양이 됩니다. 이거는 로프 그립인데 제가 만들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삼각형을 두 번 접어서 이렇게 그림 모양으로 올려, 올려서 이렇게 삼각주머니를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에 코어에 끼워주세요. 그러면 이터널이 완성되었습니다.
쿠키 영상 에메랄드 브이에스 이터널 쓰리, 투, 원, go. 쓰리, 투, 원, go, shoot. 이, 이, 누, 어떤 이터널이 이길까요? 제 이터널이 이겼습니다. 이제 다음 팽이는 어, 멋진 팽이를 접어볼 건데 바로바로 이 스퀘어 블레이드라고 하는 스태미너 팽이를 접어볼 겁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